경북여성정책개발원은 경북의 여성, 가족, 아동, 청년 정책을 개발하는 경북도 산하 여성정책 전문연구기관입니다. 지난 27년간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맞춤형 정책 개발과 일, 삶, 쉼이 조화로운 양성평등의 문화 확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도의 핵심 정책인 저출생 문제 해결과 여성의 사회 진출을 돕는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파워인터뷰, 오늘은 경북여성정책개발원 하금숙 원장을 김종렬 기자가 만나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파워인터뷰. 오늘은 경북도 여성정책 싱크탱크인 경북여성정책개발원을 찾아왔습니다. 이 자리에 하금숙 원장님 나와 계시는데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경북여성정책개발원 원장 하금숙입니다. 이렇게 방송을 통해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경북 여성계의 주목을 받으시며 취임을 하셨는데요. 먼저 지난 3년여 동안 활동하시며 느낀 소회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경북여성정책개발원 원장으로 일해온 지난 3년의 시간 정말 보람도 크고 도전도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경북 여성과 가족, 청년들이 겪는 다양한 문제들을 직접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목소리를 정책에 담아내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역 여성분들과 관계자분들의 많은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성과 가족, 아동, 청년들을 위한 정책이 효과를 내려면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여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역할을 꾸준히 이어가서 경북이 더 살기 좋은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경북 여성정책의 발자취와 27살 청년 경북 여성정책개발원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청취자들에게 소개 좀 해주십시오.
경북여성정책개발원은 1997년에 설립되어서 특히 전국 최초로 설립된 여성정책기관으로 올해 27년째인데요. 그동안 경북 지역의 여성과 가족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연구하고 이를 현실에 맞게 적용하려고 꾸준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개발원은 경북의 특성에 맞춘 경북 여성가족 정책을 발굴하고 그 정책이 경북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은 저출생 고령화 그리고 지역 소멸 같은 큰 과제에 직면을 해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성의 사회적 역할을 확대하고 가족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성이 경제활동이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 지원하고 일과 가정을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며 가족 복지 정책도 마련해서 경북 곳곳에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 경북 여성정책개발원 홈페이지에 원장님 인사말 첫 글귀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정책 프로슈머 시대인데요. 생산과 소비자, 참여형 소비자를 지칭하는 말인데 40여 년 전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의 예견이 아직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정책 프로슈머는 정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직접 소비자가 직접 나서서 개발하고 참여해서 그 정책을 소비하는 생산자의 소비자 동시에 되는 그 역할을 담당하는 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북 여성과 가족이 직접 정책을 만드는 데 참여하고 그들의 목소리가 정책과 사업에 직접 반영될 수 있도록 지역민과 함께 경북 여성정책개발원이 동반 성장하고 또 지속 가능한 미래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올해 신여성가족정책 플랫폼 역할을 강조하시고 다양한 정책을 펼쳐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며 그동안 성과를 짚어본다면 어떻습니까?
저희 기관은 경상북도의 양성평등 정책과 지역 맞춤형 여성가족 정책 개발, 여성 일자리 창출 컨트롤타워 역할을 쭉 해오고 있습니다.
네.
신여성가족정책 플랫폼 역할이라는 것은 급변하는 시대에 새로운 변화와 혁신이 필요하다는 관점에서 보다 창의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를 가지고 외부 환경과 또 그 정책 수요 변화에 신속하고 유연하게 대응해서 실행력 있는 정책 연구와 일자리 발굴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는 의미입니다. 해서 올해는 여성 그리고 더 나아가 다양한 가족 맞춤형 친보육환경 조성 및 돌봄 질 향상, 여성 인력의 역량 강화 및 차세대 지도자 양성, 양질의 여성 일자리 발굴과 연계해서 사회적 가치를 적극적으로 실현하고자 새로운 신여성 가족 정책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를 위해서 원래는 여성의 사회 참여 및 의사결정권을 증진하고자 여성 리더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구미하고 경주 예천에서 경북 위리더 아카데미를 실시해서 120명의 경북 여성 리더를 발굴하였습니다.
네.
지금 우리 사회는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다양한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경북도와 전라남도는 저출생에 따른 인구 감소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지적도 받고 있고요. 이렇게 저출생이 심각한 이유, 여성의 입장에서 그리고 개발원 원장으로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 들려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지역에서 저출생 문제가 고착화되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9월 2일에 경상북도하고 저출생 전쟁 혁신 대책회의에서 데이터로 보는 경북 청년이라는 주제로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도내 청년 2,648명을 대상으로 저희가 2030 여성가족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양성평등 의식은 청년의 결혼에, 일 생활 균형은 청년의 자녀 출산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저희들이 찾아냈습니다.
네.
해서 자녀와 함께 삶의 행복을 보여주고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긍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역할을 한다면 저희 사회에서 저출생 문제가 조금이나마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경우가 삶의 만족도가 높다.
예.
아, 이거 상당히 의미 있는 데이터네요.
예. 청년들은 일도 하면서 육아를 양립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앞의 말씀과도 연관이 있습니다만 경북도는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속도감 있게 펼치고 있습니다. 정책을요. 경북도 여성정책개발원도 저출생 극복에 적극 나서고 있는데요. 그 핵심 대응 정책은 무엇이며 성과는 어떻습니까?
경북도가 2월 20일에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였습니다. 저희들은 저출생과의 전쟁에 발맞춰서 저출생 극복 대응 TF팀을 만들어서 도민의 요구와 행복에 기여할 수 있는 실천적 저출생 과제 발굴을 하고 또 정기회의, 브레인스토밍 등의 수시회의, 그리고 각종 국내 관련 자료를 공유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경상북도의 저출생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해서 저희들이 실제 사업화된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육아휴직 업무 대행자를 지원하는 나의 직장 동료 크레딧 사업을 저희들이 실시하였고, 그리고 또 올해는 특히 육아기 근로자 경력 이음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초동맘 10시 출근제 도입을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사업을 해서 우리가 이끌고 있습니다.
네, 성과를 내고 있군요.
예.
최근 경상북도 국정감사에서 야당 의원들이 경제부지사 등 주요 부서에 여성 간부 공무원을 전진 배치하는 경북도를 칭찬하는 훈훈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풍경 이어져야겠는데요.
네. 네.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은 경북 여성 리더를 양성하고 역량을 강화하는 활동도 여성정책개발원이 하는 핵심 사업으로 알고 있는데 잠깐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이 사업은 22년에 경북형 여성 리더 발굴 및 양성 방안 연구라는 것을 저희들이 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저희가 경상북도 여성 리더 육성에 관한 조례를 제안했고, 이 조례가 2023년 8월 22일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 조례를 근거로 저희가 2023년에 먼저 시범적으로 경북 여성 뉴리더 양성 아카데미를 추진해서 40명의 지역 여성 리더를 배출했고, 24년인 올해는 경북 여성 리더 육성 사업이라고 해서 지난 3월부터 9월까지 저희들이 120명의 지역 여성들을 구미, 예천, 그리고 경주 지역에서 온오프라인 교육을 실시해서 지역 여성 리더들을 양성했습니다.
네네. 급격한 시대 변화에 부응하는 여성가족정책개발은 여성정책개발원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이를 위한 연구원 등 직원들의 업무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직원들과의 현장과의 소통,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맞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맞춰서 정책을 개발하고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직원들의 업무 부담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직원들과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소하게 차담 시간을 나누면서 편안하게 이야기도 나누기도 하고, 또 북카페 공간을 적극 이용해서 직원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쉴 수 있도록, 또 저도 그곳에 가서 대화도 하는 그런 수평적인 소통을 하고, 또 직원들이 얘기하는 거를 경청하면서 또 그들이 자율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격려도 하고, 부서 간의 협력과 또 시너지를 중시해서 각 부서가 충분히 서로 의견을 나누고 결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과의 소통도 정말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해서 고객 중에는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이 있는데, 이 내외부 고객들이 정책에서 의견을 내고 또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성장하려면 현장에서 직접 소통하는 것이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찾아가는 일자리 교육, 민간 협의체, 찾아가는 메이크스페이스 교육 등을 통해서 경북 곳곳의 주민들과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경북여성정책개발원의 연구 성과 그리고 활동 중 자랑할 만한 대표적인 것을 꼽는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하게 자랑 좀 해주십시오.
예, 많이 있지만 간단하게 대답을 <laughs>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의 성과를 꼽는다면 경북의 저출생 극복을 위해 앞에서 언급했듯이 어느 기관보다 꾸준히 노력해 왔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에는 기관이 양성평등 진흥유공 국무총리 표창을 했으며 경영평가에서도 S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성가족부 장관 표창, 광역여성새로 일하기 센터가 최고 등급을 받고 ESG 공공기관 부분 대상, 메이크스페이스 운영 S등급, 경상북도 도지사 표창 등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네.
올해는 경영평가에서 A+ 등급을 받았으며 특히 경북 청년들이 일삼 여가를 인생 전반에 걸쳐서 정주 여건을 지원하고 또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청년발전소 사업을 하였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경상북도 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네. 원장님 취임 이후 경영평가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공학도이시면서도 교수로 재임하신 뒤 공공기관 수장을 맡으시는데요. 가장 큰 애로사항, 어려움 든다면 이게 한 말씀 주시죠.
네, 공학도 출신으로 연구와 교육 분야에 있다가 공공기관의 수장을 맡으면서 정말 새로운 시각과 접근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어려운 점이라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의 서로 다른 입장을 조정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개발원이 도내 여성과 가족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정책을 다루다 보니 지역사회가 필요하다는 것을 정책에 담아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경북도청, 각 부처, 시군 지자체, 그리고 주민들과 현장 전문가들까지 폭넓게 협력해야 되고 또 이들과 정책을 조율해야 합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도민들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풀어야 되는 하나의 과제는 사회적 변화와 새로운 요구에 발맞추면서 기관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네, 시간이 참 짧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기관 운영 방향 한 말씀 듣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경북 여성정책개발원은 경북의 저출생 문제 해결의 선봉에서 먼저 경북의 여성들이 양성평등한 사회에서 맘 편히 일하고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맞돌봄, 맞살림 정책을 활성화하고 도민들이 일생활 균형을 잘 이룰 수 있도록 기업 환경과 직장 문화를 개선하는 데 정책 개발과 사업을 하고 또 거기에서 많은 역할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여성들이 사회 진출 및 경제 활동률을 높이는 데 있어서 또 의사결정 분야에서 활동을 하는 데 지원하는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또한 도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기 위해 다양한 연구활동과 협력사업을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도내 여성과 가족들의 한 목소리로 낼 수 있도록 하고 또 도내 여성과 가족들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고 지역사회에 맞는 실천 방안을 찾아서 경북이 겪고 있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저희 개발원은 책임감 있는 열린 경영을 바탕으로 도민들에게 신뢰받는 기관으로 자리 잡고자 합니다. 또한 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생각하는 ESG 경영을 통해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현장 중심의 참여 경영을 통해 지역 주민과 긴밀히 소통하면서 정책의 실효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고객 중심의 혁신 경영으로 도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서비스를 제공해 나갈 것입니다. 이런 방향으로 경북 여성정책개발원은 도민과 함께 성장하고 지역사회와 동반하는 기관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경북의 미래를 더 밝고 건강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양성평등사회, 여성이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바쁘신데 인터뷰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파워 인터뷰 지금까지 하금숙 경북여성정책개발원 원장님을 만나봤습니다.